가부 부동산에 이월 이일 날 A가 근저당을 설정해 놨어요. 일억 원에. 이 근저당 을구에 기재가 됩니다. 등기부등본. 그래서 채권이 공시가 되지요. 아, 근저당은 A가 근저당을 잡고 일억 원을 빌려줬구나. 그래서 이것이 이 세상 다 사람들에게 무엇을 알려지잖아. 알려지잖아요. 또 여러분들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뭐라 그런다? 공시가 되었다. 그러면 공시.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다. 공시. 등기부 등본을 떼면은, 어, 저는 못 떼는데요. 그러면은 하지 말고. 아셨어요? 그래서 공시가 되어 있다. 근저당은. 이해되시죠? 공시가 되어 있지만 가등기 담보에서는 갑구의 채권에 관한 사항 무시된 채 기재되고 공시된다. 어? 가등기는 금액이 없대요. 요 가등기 놨죠? 금액이 없대. 무슨 말 일단 이해됐죠? 금액이 없대요. 공시된다. 따라서 근저당이라는 저당권은 등기부 등본만으로, 요 근저당이면 근저당이면 등기 등 근저당 공시됐죠? 등기부 등본만으로도 저당권의 성격 내용을 알지요? 알잖아. 아, 누가 여기 있는 동땡땡이가 몇월 며칠 날 이천육백을 빌려주고 근저 설정했구나. 또 몇 번, 몇 번째구나. 다 알 수 있잖아. 알 수 있. 가등기 역수 중요한 거 나옵니다. 등기부 등본만으로는 그 내용이 소유권을 이전하게 가니 담보가 알 수가 있다 없다. 밑줄 짝! 여기서 잘 해놓으세요. 일단은 여기 잘 해놓으세요. 가등기는요 금액이 없어요. 아셨어요? 여기 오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등기가 됐거든요. 그럼 이 가등기가 쉽게 말해서 담보가등기라고 해서 담보가등기 이거 소유권 이전 가등기라 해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로 보면 큰일 난다. 아니다. 외관상 등기된 내용만 가지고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실체적인 내용을 보고 구분해라. 이제 그게 좀 나와 일단은. 그래서 어떻든 간에 가등기 권리를 분석할 때 제일 위험한 것 첫 번째 오류.
그래야 여러분께 가등기 잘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오류는 등기부에 등기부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로 등기되어 있다고 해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이고, 담보 가등기로 등기되어 있다고 해서 담보 가등기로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은 이것이 담보 가등기, 소유권 가등기 어떻게 구분한대? 오늘 우리가 알고 가야 될 핵심. 따라서 첫 번째 오류는, 오류는 등기부상의 외관상 그럽니다. 에? 오류 일. 외관상. 이 말은 등기부 등본에 등기된 적은 형식적이에요. 왜 우리나라 등기부는 형식적입니까? 잘 들으세요. 여기 있는, 잘 들어요. 지향의 아파트가 있어요. 나한테 판 사실이 없어요. 근데 제가 지향에 수첩을 주었어요. 보니까 신분증도 인간도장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청에 가서 인간도장을 떼고 매도요. 떼고 매매 계약서를 작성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다. 등기소에서 받아줍니까? 위임장도 가지고. 받아진다 안 받는다? 받아들여. 이것이 형식주의예요. 형식적인 조건만 갖추면 등기가 됩니다. 그래서 공시를 하는데 공시는 한다고 등기 하유 씨발 등기 등기 올리는 것을 뭐라고요? 공시한다고 그랬죠. 세상 사람 보이게 한다. 그런데 공신력은 없어요. 이걸 말을 해야 돼. 이 말 뒤지기 어려워. 공시 효과는 등기가 공시하는 효과는 있으나 공신력은 없어요. 우리나라 등기는. 그래서 얼마든지 등기상에 지금 얘가 지향이가 소유자로 되어 있다라 해서 소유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법에서는 등기된 자가 소유자라고 해놨는데 이 소유자는 언제 재판으로 바뀔 수가 있어.
그래서 등기된 내용은 형식주의요. 따라서 등기부의 소유권 이전 가등기라고 등기돼 있다고 해서 소유권 가등기로 뭐? 제일 중요해. 이거 입찰 뒤지게 많이 해. 담보 가등기로 등기됐다 해서 담보 가등기로 보고 입찰하면 뒤져. 첫 번째 오류가 바로 등기부상에 등기된 내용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외국과 같이 우리는 실질적인 심사주의가 아니에요. 외국은 등기하면 두 사람 다 불러요. 그냥 하긴 하거든요. 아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두 사람 안 불러. 서류만 맞으면 돼. 그래서 형식주의요. 그래서 공시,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게끔은 하는 효과는 있으나 공신력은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지금 이 부동산 소유자가 지향으로 돼 있지만은 나중에 바뀔 수도 있어 없어? 그러면 이 말은 뭐인데 민법 백팔십육 조는 지금 현재 등기된 자는 일단 소유자로 보라는 얘기야. 아셨어요? 일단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등기부 등본이 형식적이다 보니까 실체적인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 실체적인 내용이 과연 돈을 빌려주고 한 등기냐 아니면 소유권을 이전하게 느끼냐 당사한테 물어봐야 돼. 등기된 내용만 가지고 담보 가등기로 등기되기 때문에 담보 가등기고, 소유권 이전 가등기로 등기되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다. 따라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는 말소기가 된다 안 된다? 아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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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안 된다? 안 되니까 입찰서는 <laughs> 안 되고, 담보 가등기는 돈을 빌려 설정한 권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말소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담보 가등기로 등기된 것은 입찰 된다 라고 <coughs> 분석을 하면 큰일 납니다. 그럼 어떻게 분석하는데, 지금부터 가등기 분석하는 하이라이트. 오류 첫 번째 얘기 드렸어요. 요거 잘못 이해하면 가등기 입찰 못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분석하는데, 그래놓고 나서 저거 구분한 방법이에요. 실질적으로 구분한 방법 알려. 실제 구분한 방법은 가등기는 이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뭔 알겠죠? 등기, 등기된 것은 형식적이다 보니까 실체적인 효과가 없어. 가등기란 얘한테 물어봐야 돼. 너 돈 받기 위해서 가등기 해놨냐 아니면 소유권을 이전하기 했냐 물어봐야 돼. 이해되셨죠? 거기 물어보는 방법, 그 물어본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까지 그 순서를 한번 쭉 훑어보게요. 그래서 다음 같은 또 예제를 만들랍니다. 지금 말씀드린 예제예요. 법은 그렇게 나왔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자, 한번 봅시다.